스케이트 차듯이 찼지?
아,
그게 이번에도 축하해. 넌 역시 신동이 맞는 것 같아.
하고,
거기서 조금 더 왼다리가 완전히 펴져야 돼.
아,
그래야지 왼다리가 굽은 상태에서 회전시키려고 그러면 무릎이 못 버틴단 말이야. 무릎이 완전히 펴지면서 몸이 왼다리 위로 올라가면서 회전을 하는 거야. 그렇지. 근데 지금 너무 여기서 왼다리가 이렇게 움직여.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있으면은 바로.
아, 꿀렁하네. 바로, 오케이.
자, 중심점 위에서 회전, 아래로 낮춰주면서 오케이. 감으면서 조금만 더 아래로, 당기면서가 아니라 아래로.
계속, 계속 이렇게 나가.
그렇지.
감는 거, 감는 거. 감는 게 왜 불편할까?
아래로 감아주는 거.
아래로, 그러니까. 이렇게 감는 거죠.
그렇지.
감았을 때 이렇게 세워지면 안 되지.
아니, 세워질 거야.
그니까.
원심력에 의해서 누워질 거야. 플랫해질 거야.
아, 이게 지금 이래서 이렇게 지금 휘두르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오케이. 바로 가보자.
백스윙, 회전. 아래로 감아주면서 회전. 자, 위쪽으로 회전.
응?
이렇게.
응?
회전했을 때 이렇게 팔이 벌어지지 않고 모여져야 돼.
음,
자, 그 상태에서 몸의 중심점 회전시켜주면서 아래쪽으로 감아주고, 이렇게.
어, 아,
오른다리는 날이 떨어지는 느낌. 이렇게. 자, 여기서, 자, 마저 회전해주면서 마저 감아주고, 이렇게. 이때 중심축은 왼다리로 올라와 있고, 왼다리 완전히 펴져 있고.
상체도 완전히 세워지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자, 몸 좀 세우고.
오케이. 가자.
자, 백스윙 가서 보내고. 맞아. 이번 거 맞아.
아,
하체만 조금만 더 단단하게 버티자.
너무 힘 줬어.
그리고 여기서 백스윙 다시 가봐.
어?
나 신경 쓰지 말고 공 쳐봐.
아!
이쪽으로 힘을 써야 되는데, 위에서 아래로 힘을 써야 되는데, 이걸 당기듯이 힘을 써.
예. 아, 그 차이가 있구나. 오케이. 왜냐면, 내리는 힘을 더 주면 땅을 찍을까봐.
그렇지. 그러니까 힘을 적게 써도 괜찮아.
음,
적게 써도 괜찮으니까 아래쪽으로 깊게 써.
방향, 오케이.
그렇지. 자, 통으로 돌아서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아래쪽으로 힘을 모아주면서 회전. 이렇게. 그냥 내리기만 했지 감아 내려줘야 되는데.
어, 어, 어. 내리는 방향만 일단 잡아보자.
그렇지. 방향 자체는 굉장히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더 맞추자.
스톱 잡고 피고. 그렇지. 자, 회전. 아래쪽으로 감아주면서 반대로 회전. 지금도 회전축이 너무 높아.
어, 아,
회전축이 높다라는 얘기는 어떤 얘기인지 이제 확실하게 이해되지.
어, 이해는 돼. 몸이 쓰레기야. <laughs> 몸이 쓰레기야.
그건 축구할 때 많이 느끼고 있었어.
어, 그니까. 어?
중심축 위에 아래쪽 낮춰서 회전. 그렇지.
아, 어.
조금만 더 감아주고 지금보다.
근데 지금 너무 약간 이렇게 밀듯이, 어.
발 찼어. 스케이트 차듯이 찼지.
어.
그게 이번에도 축하해. 넌 역시 신동이 맞는 것 같아.
하고.
나중 가면은 거리를 늘려주는 굉장히 좋은 동작이야.
비거리 늘리는.
그렇지. 여기서 몸이 회전을 할 때 오른다리를 쫙 차주는 거야, 이렇게. 근데 컨택이 안 나오는 상태에서 그걸 하잖아?
아무짝에 쓸모없지.
지금 공이 제대로 안 맞는 상태에서 그걸 하잖아?
<laughs>
그럼 공이 더 안 맞아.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지.
그렇지. 공을 정확히 맞추는 거 먼저 하고 그 동작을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가슴과 등 동시에 회전, 배와 허리 동시에 회전. 그렇지, 이렇게.
아, 뒤꿈치가 들렸어.
이게 몸의 앞쪽을 많이 써서 회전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회전은 배랑 허벅지 앞쪽이 아니라 배랑 등, 허벅지도 앞과 뒤, 골반도 골반 앞쪽이랑 엉덩이, 여기가 앞뒤가 같이 움직여야 돼. 앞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뒤도 같이 움직여야 돼.
어려워, 어려워. 어려운 스포츠야.
아니야, 어렵지 않아.
저기 선생님이 그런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선생님이니까 그런 말 하죠.
<laughs>
난 잘하거든.
아, 짜증나네? <laughs> 요거 약간 약 올리면서 하는 거 약간 좀 효과 있는 것 같아.
네. <laughs> 자, 앞과 뒤가 같이 회전.